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집, 집을 보여드릴 건데 이상해요. 이상해도 보여주십시오. 아, 대충 만든 거예요. 좀 어렵게 한 오십 분 정도 만들었을 거예요. 오십 분 정도? 자가 서바이벌에 기다려주시면 네 개 안 걸려요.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는 이 층 뻥이고요. 일 층이에요. 멋있잖아요. 여기는 여기 있고, 음, 여긴 지하예요. 지하 갈게요. 오호. 지하도 이렇게 제가 꾸며놨고요. 별로 지하에도 뭐 볼 게 없어요. 그냥 만들어 본 거예요. 그리고 옥상에 가보면 옥상에도 그냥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고요. 이 층 보이죠? 봤죠? 이 층. 이 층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넓어요. 검도 있고. 가볼게요. 그거 있잖아요. 일 층은 이 층보다 더 작아요. 이상한 게. 일 층이 더 크게 만들려는데 어렵더라고요. 이 층이 더 쉬워요. 이렇게 유리로 만들고 구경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많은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긴 검 꺼내는데 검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강타, 강타 V, 강타. 이건 강타고요. 아, 뭐야, 똑바로 해놔야 되는데. 자, 이제 갑니다. 이거는 더 센 거예요. 날카로움. 날카로움 오십, X는 백. 지금 V죠? 화염 이. 화염, 화염 이십, 이십, 화염 이십, 화염 이십. 십땡. 화염 이십이나 되고, 필요할 때 쓸 거예요. 그 이 층, 이 층 공개했고, 아, 나 죽을래? 랄랄라. 아, 안 죽어서 다행이네. 집 잃을 수도 있어요. 제가 만약에 여기 저, 이 집을 만약에 제가 죽으면 여기 딴 데로 갈 거입니다. 좀 힘들게 찾아야 되고. 이게 바깥에 보여드리다 하면 그냥 이렇게 돼 있고, 시간 좀 오래 걸렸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무술 그림도 있고, 이거는 그냥 스티브 대가리. 원래 제 얼굴은 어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원래 제 얼굴은 손오공 초사이언 초사이언 와, 초사이언. 이건 초사이언이고, 어, 그리고 제가 한번 스티브 얼굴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브 얼굴을 끼우고 그래서 아, 대가리 엄청 커졌다. 머리가 커졌어요. 와, 안녕하세요. 다리가 없어졌어요. 비상사태. 근데 다리가 없어진 것처럼 보여요. 아, 다리 없어졌어. 있다. 아, 근데 있잖아. 아, 무슨 일이 생겨갖고. 아, 뭐야. 누구 왔나? 아니네. 밤인가? 아, 내가 왜 난이도를. 밤에 자야지. 어디 갔어? 자다다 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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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다. 어우, 역시 난 좋군요. 이 층으로 올라가자. 샤라랄라. 오, 이 층에도 뭔가 보기가 좋구나. 일단은 아침만 되면 이렇게 난이도를 이렇게 평화로움 해줍니다. 아침 땐 저는 평화로움으로 해요. 무조건.
아, 스티브 머리 이, 이상해. 아, 음, 슥. 지하로 가볼게요. 지하, 지하, 지하. 와우. 아, 아, 내 돌바가지 아파 죽겠네. 하나, 둘, 셋, 빡! 으아, 돌바가지. 올라가기. 슈퍼맨, 딴따라딴딴딴딴. 옥상에 이상한 일이 생겼다. 초사이언, 빠라바라, 와. 바라바라, 바라바라바. 뽀로부리바리. 슥슥슥. 잠깐만요. 와, 집을 재밌게 보셨나요? 좀 제가 힘들게 만들었지만, 좀 힘들게 만들었어요. 뭔가 이상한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여러분, 마인크래프트에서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하시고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괜찮은 걸로 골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 이상한 집 만들기라든가 공포집이란 만들던가, 공포, 공포집 있잖아요. 깜깜하고 안 보이고 그런 집도 그렇게 제가 한번 이상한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댓글에 괜찮은 댓글이 있으면 좋아요가 많고, 어, 이, 뭔가 좀 특이한 그런 집을 만들어 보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것도 보여줄게요. 그러면 빠이.